안녕하세요. 삼백주식티비입니다. 어, 내일 관심 종목 말씀드리고 어제 관심 종목 한번 움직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이 애플카 관련주였고요. 어제 전략을 두 가지 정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일단은 이 한 테마에서 이 상한가가 무더기로 나왔을 때는 다음 날도 대장주 같은 경우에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어제 애플카 관련주들 모아텍, 대성파인텍, 뉴인텍, 일지테크, 현우산업 이렇게 상한가가 네 종목, 다섯 종목이나 있었죠. 그래서 대장주를 공략을 하자라고 말씀드렸고요. 첫 번째 전략이 일단 모아텍과 대성파인텍이 상한가를 가장 먼저 닫았기 때문에 이 두 종목이 대장주라고 말씀드렸고요. 이 뉴인텍, 일지테크, 현우산업이 이제 후발주였습니다. 그래서 이 대장주가 대장주, 대장주를 공략을 하게 되면 장중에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오늘 모아텍이 이십팔 점 칠 퍼센트 이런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일단 시가가 높은 종목이 대장주일 확률이 높은데요. 좀 약간 변칙적으로 나왔고요. 시가는 대성파인텍이 어, 십이 점 일칠 퍼센트 어, 가장 높게 형성이 되었는데요. 십 퍼센트 이상 시가가 형성이 되면 이제 브이아이가 걸리면서 아홉 시 이 분 이후에 시가가 이제 형성이 되죠. 그 멈춰있는 기간 동안, 멈춰있는 시간 동안 모아텍의 시가는 오 점 팔삼 퍼센트 낮게 출발했는데요. 어, 첫 삼 분봉이 급등이 나오면서 대성파인텍의 시가가 이제 시작될 무렵에는 이미 모아텍이 대성파인텍을 앞지르고 대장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러면서 이 종목 장중에 고가 이십팔 점 칠 퍼센트까지 나왔고요. 그래서 보통 시가가 높은 종목이 대장인 경우가 많은데 좀 변칙적으로 어, 나온 모습입니다. 어쨌든 대장주인 모아텍을 공략을 했으면 어떤 수익 구간이 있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전략은 만약에 대장주가 시가부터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고 장 초반에 빠르게 상한가를 들어가게 되면 한번 후발주를 노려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흐름은 아니었죠. 그래서 일단 대장주를 공략을 해야 되는 모습이었고요. 내일장 관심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은 시장과 같이 움직이었던 종목 공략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시장이 지금 최근에 움직임이 이 수요일날 오일선을 돌파하는 이런 장대 양봉이 나왔고요. 오늘 이런 음봉 패턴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종목들도 이 수요일날 장대 양봉이 나오고 오늘 음봉 패턴이 나온 종목들이 꽤 많이 있는데요. 이러한 패턴이 또 상승 흐름이 잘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일단 케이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수요일날 이런 장대 양봉 뒤에 오늘 거래 감소 음봉 패턴, 시장과 같이 움직이는데 시장보다 강한 흐름이 나온 종목이었고요. 또 에코캡 이 종목도 수요일날 급등이 있었고 오늘 거래 감소 음봉 패턴, 또 대한전선 이 종목도 수요일날 이런 급등 이후에 오늘 거래 감소 음봉 패턴, 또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 역시 수요일날 장중에 급등, 오늘 거래 감소 음봉 패턴, 현대에너지솔루션 역시 같은 패턴이죠. 이런 종목들 내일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이런 패턴 최근에 다음날 상승 흐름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리더스 기술투자 이 종목 보시면 이날 장중에 급등 이후에 거래 감소 음봉 패턴을 만들고 다음날 십오 퍼센트의 상승 흐름이 나왔었고요. 또 아이크래프트 이 종목도 이날 장중에 급등 이후에 거래 감소 음봉 패턴을 만들고 다음날 역시 십오 퍼센트 급등 흐름 나왔었고요. 또 이스트아시아 홀딩스 이 종목도 역시 장대 양봉 뒤에 거래 감소 음봉 패턴 만들고 다음날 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 나왔었고요. 또 헝셩그룹 이 종목도 장대 양봉 뒤에 거래 감소 음봉 패턴 만들고 다음날 이십 퍼센트 상승 흐름, 또 씨케이에이치 이 종목도 장대 양봉 뒤에 거래 감소 음봉 패턴 만들고 다음날 거의 상한가 흐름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시장과 같은 움직임이면서 이런 패턴이 나왔던 종목들 내일 한번 잘, 대한전선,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 현대에너지솔루션 어, 이런 종목들 내일 어떤 움직임이 나오는지 한번 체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내일 금요일장인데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어, 성공투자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